HMM의 현대상선 매각 작업에 막이 올랐다. 적극적인 인수 의사를 밝힌 에스엠그룹은 물론 내부적으로 인수 의사를 타진해온 대기업들이 다수 인수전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된다. 올해 인수합병 엠 앤드 에이 시장의 최대 대어로 꼽히는 만큼 막판까지 치열한 눈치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. 한국산업은행과 한국해양진흥공사는 이십 일 HMM 경영권 공동 매각을 위한 공고를 내고 본격적인 매각 절차를 개시했다. 이들은 지난 사월 십일 삼성증권 등과 매각자문단을 구성, 연내 HMM 경영권 매각에 착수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결론을 도출한 바 있다. 경영권 매각 절차는 국가계약법에 따른 공개경쟁 입찰로 진행한다. 먼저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고 연내 주식 매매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목표다. 국내 최대 규모 해운사인 HMM은 작년 말 기준 자산총액이 이십오조 구천억 원으로 공정거래위원회 기업집단 순위 십구 위에 자리하고 있다. 인수만 하면 단번에 기업 규모를 키울 수 있다. 유력 후보는 인수전 참여를 공식 선언한 에스엠그룹이 꼽힌다. 오호현 에스엠그룹 회장이 최대 사조 오천억 원이라는 구체적인 가격까지 제시하면서 인수 의지를 밝힌 바 있다. 에스엠그룹은 자산 십육조 오천억 원 삼십 위로 HMM을 인수하게 되면 씨제이그룹 사십조 칠천억 원을 앞서면서 재계 순위 십삼 위로 껑충 뛰어오를 수 있게 된다. 다만 해운업계에서는 에스엠그룹이 HMM의 몸값을 너무 과소평가했다고 보는 분위기다. 해운업계 관계자는 우 회장이 에스엠그룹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승부에 나선 것으로 보고 있다면서 호황기 때 HMM은 가치가 십조 원이 넘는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그 반값 이하로 사겠다는 것이라 낙관하기는 쉽지 않다고 말했다. 다음 후보군으로는 재계 순위 삼 위의 현대차그룹과 포스코그룹 오 위이다. 현대차그룹의 HMM 인수는 해운업 진출이라는 단순한 사업적인 의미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예전 현대의 영토를 되찾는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. HMM의 옛 이름이 바로 현대상선이다. 현대상선은 과거 현대그룹의 주요 계열사 중 하나였다. 현대차가 인수할 경우 과거 현대그룹의 정통성 계승한다는 명분을 챙길 수 있다. 또 벌크선 사업을 하는 현대글로비스와 시너지도 기대된다. 포스코그룹은 해외에서 대부분 원료를 들여오기 때문에 오래전부터 해운물류업 진출을 타진해왔다. 이천삼 년 일본 미쓰이물산과 합작으로 포스코플로우를 설립해 물류업에 진출한 바 있다. 다만 포스코홀딩스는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콜에서 중장기 사업 전개 방향과 다르다는 이유로 HMM 인수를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힌 바 있다. 이외에도 씨제이그룹과 엘엑스그룹 사십삼 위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다. 장금상선을 비롯한 다른 해운사들은 이번 인수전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. 시장 점유율이 늘어나면 규제도 늘어나 득보다는 실이 클 것이란 분위기다. 관건은 역시 가격이다. HMM의 매각 지분은 총 삼억 구천구백만 주로 현재 산은과 해진공이 보유한 영구채 포함 희석 기준 지분율 약 삼십팔 점 구 퍼센트다. 여기에 이조 육천팔백억 원 규모의 잔여 영구채는 HMM의 상환권 행사에 따라 단계적으로 전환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다. 일조 원가량을 주식으로 전환한 후 나머지를 보유하는 시나리오가 유력한 것으로 전해진다. 업계에서는 인수가를 대략 최소 사조 오천억 원에서 최대 팔조 원으로 추정하고 있다.